타발행 처리한 세금계산서의 거래처를 수정하고 싶을 경우 전자로 변환하여 거래처를 수정하고 다시 타발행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타발행 세금계산서는 이카운트가 아닌 타 사이트에서 이미 발행이 된 세금계산서로 처리된 것이기에 즉시 거래처를 수정할 수 없는데요. 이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다시 타발행 처리 전 상태인 전자로 변환해야 합니다. 먼저 세금계산서 진행 단계 리스트 우측에서 단계별 기능에 전자로 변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다시 전표의 일자를 클릭하여 거래처를 먼저 수정합니다. 이후 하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 수정사항을 반영하고 다시 한번 우측 단계별 기능에서 해당 전표를 타발행으로 처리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